서울전 브리핑 대신 이번엔 이 영상을 올립니다. 이 영상을 보고 불편하실 서울 팬들께는 미리 사과 말씀드립니다. 앞으로 우리 두루미 가족은 서울 팬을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. 이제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작년 파이널 라운드 전날 김남춘 선수의 안타까운 비보가 있었습니다. 저희는 그 경기에 대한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요. 최근 악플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지랄하네. 인천이 무슨 축구팀이냐, 비매너 조기 축구팀이. 다른 악플도 보시죠. 솔직히 인유팬이 사람인지 짐승인지 잘 모르겠음. 인천 유나이티드는 욕 안 하는데 인천팬 비매너 진짜 선 넘었는데 사람이 할 짓인가 악마 새끼들. 이거 외에 악플 남기고 삭제한 북패충들 많습니다. 저는 이 댓글들을 보면서 굉장히 의아했어요. 저희 두루미 가족이 그 경기에 갔었나요? 저희 두루미 가족이 김남춘 선수에게 잘못한 게 있나요? 수원과 서울이 경기 시작 전 세월호 추모하는데 열심히 응원하는 모습입니다. 지들 꼬라지는 생각 안하고 전혀 상관없는 두루미 가족에게 이런 악플을 쓴 북패충들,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는 말 모르나요? <laughs> 김남춘 선수의 비보에 대하여 우리 두루미 가족은 진심으로 추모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 가족에게 왜 그러세요? 경기에 성인 인형 홍보하고 연고 이전 해놓고서 안양 팬들에게 사과도 안 하는 뻔뻔한 구단이나 안정환 선수에게 패드립하고 우리에게 악플단 부패충이나 생각 없는 문외인 건 똑같다 생각합니다. 앞으로 우리 두루미 가족 K리그 컨텐츠는 가감없이 솔직한 소통을 위해 인유가 이기던 지던 상관없이 공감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갈 겁니다. 다만 서울 관련된 컨텐츠는 상당한 거리를 둘 겁니다. 이렇게 차이를 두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조금이라도 북패충과의 접점을 줄이고자 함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북패충들에겐 이 짤을 보내드립니다.